PWM에서 전력이 들어가서 지금 가동이 되고 있는데, 코일의 온도가 좀 올라갔네요. 한 30도 정도? 31도 정도로 올라가고 있고, 이쪽 발전기는 뭐 전혀 관계가 없고, 이 기동이 문제인데 지금 기동이 잘 안 되고 있어요. 기동이 안 되고 일단 손으로 좀 돌려주면 가동에는 문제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 전력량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측정이 필요할 것 같아요. 테스트기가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어쨌든 이 코일 온도는 약 32도 정도. 저걸 식혀줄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야 되겠어요.